계속 하고 있는데 등록을 안 해가지고 제가 요즘 라이브를 안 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가능한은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죠. 네, 오늘도 포장할 제품들이 몇 개 있습니다. 오늘 온 거는 히터, 장난감 칼, 그 다음에 배터리, 뭐 이렇게 생긴 좀 약간 커다란 배터리 같은 쓰레기통, 그 다음에 예초기 같은 거에 쓰는 이렇게 끈, 이렇게가 이제 오늘 배송이 온 제품들입니다. 한번 같이 포장을 해 볼게요. 슝. 위험할 뻔했네. 열로 열면 안 되나? <laughs> 사실 뭐 크게 파손이 날 수 있는 종류의 제품은 아닌데요. 일단 제대로 왔는지만 보죠. 이렇게 어깨끈이거든요. 예초기 같은 거에 쓰는. 그리고 하나, 둘, 셋, 총 6개 맞나? 제대로 온 거 같은데 한번 잠깐 확인만 해볼게요. 맞네. 총 어깨끈 6개를 주문을 주셨고요. 네, 제대로 확인을 했습니다. 6개 들어있네요. 애초에 뭐 파손 자체가 좀 나기 힘든 제품이긴 하죠, 이게. 그래서 일단은 물건 제대로 왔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일단은 닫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가볍게 랩만 한번 씌워줄게요. 이렇게 해서 랩을 씌워주면 되겠죠? 근데 좀 봐도 뭔가 사이즈가 작은데? <laughs> 그러면 잘라서 여기 한번 씌우고, 이런 느낌으로 씌워주고, 이제 잘라놨던 애를 이렇게 한번 둘러줄게요. 뭐로 가도 서울로만 가면 되는 거죠.
그다음에 마무리. 짠! 뭐 그냥 실제로 포장만 씌운 거긴 한데요. 예. 아이고야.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위해. 아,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오늘도 날씨가 따뜻하고 한국도 날씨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날씨 좋고 밑에 everything better than you thing. 그죠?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eah, of course, of course. <laughs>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할 거는 이거 장난감 칼일 거예요. 그래가지고 칼 어디 갔니? 네, 내 칼, 내 칼. 장난감 칼 가지고 내 칼 어디 갔어? 잠시만요. 어디 갔니? 안 보이면 하나 빼야지. 두둥. 아, 여기 밑에 있었어. 아, 여기 있네요. 잠깐만요. Hello. Hello. I'm a Korean and who live in China. I'm doing a kind of international trade, even though a small scale. <laughs> 오케이. 두 번째로 고객님이 주문 주신 거는 이렇게 생긴 장난감 칼이에요. 아, 이게. 아, 오. 아! 이렇게 해서 장난감 칼이네요. 아, 실제 칼이면 안 되겠죠? 오, 다행히도 안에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예, 뭐 크게 위험하진 않을 것 같지만 일단은 혹시라도 잘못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좀 깐깐하게 꼼꼼하게 좀 포장을 해서 배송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좀 신기하다. 나도 하나 사고 싶다. 그래도 a samurai sword, right? Hey.
오, 플라스틱 이고요. 플라스틱이고 칼 해서 이렇게, 뭐야, 뭐야, 왜 안 들어가? 거꾸로인가? 아, 이렇게. 제가 옛날에 또 검도를 해봤거든요. 네, 검도하면 딱 이렇게 해서 있으면 딱 해서 잘 하고요. 그래서 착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보고 하면 안 돼. 또 이렇게 했다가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착 이렇게 해주는 게 또 옛날에 제가 또 검도를 안 했다 아닙니까? 그래서 운동도 좀 했는데 무릎이 안 좋아가 내 무릎이 이래가 이게 좀 그랬죠. 자, 아무튼 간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자, 일단 포장할게요. 제품 원래 상태대로 저기 플라스틱 칼, 플라스틱 백에다가 다시 넣어줍시다. 이 장난감 칼 마음에 들어. 하나 사고 싶은데요? 이게 날이 혹시 날이 없어도 막 쇠로 돼 있으면 어쩔까 했는데 다행히도 플라스틱, 3D 프린팅 뭐 이런 걸까? 확실히 위험하진 않은 종류인 것 같아서 살았습니다. 야. 잠시만요. 잘 글자가 안 보여서. Yeah, so now feel and you will be. <laughs> Yeah. Anyway, I'm also a Korean, Asian. Yep. Ninja sword죠. 혹시 관심 있으시면 마이도몰에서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So reinforcing packaging.
일단 이 정도까지 해놓으면 뭐 크게 문제는 없겠죠? 이렇게 어허, put in the box. 어우, 뭐야, 패키지가 넘어가. 이러면 안 되는데. 네, 일단 뭐 디테일한 포장 부분은 제가 조금 이따가 좀 하고요. 일단 이런 식으로 하면은 포장 자체는 크게 문제가 없겠죠? 자, 그 다음에 히터 포장해야 됩니다. 이제 슬슬 겨울도 끝나가고 날씨가 상당히 좀 따뜻해지고 있죠. 그래가지고 슬슬 주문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마도 어쩌면 이번 겨울 시즌의 마지막 히터 주문일 수도 있는 히터 포장할게요. 평소 했던 것처럼 제품 확인하고 문제 없으면 풍선 넣어가지고 다시 받아주도록 할게요. 혹시 모르니까 풍선은 아까 좀 불어넣은 놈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이제 에어 쿠션을 사용을 할 거고요. 크게 문제 없죠. 이것들 쓰면은. 그래서 위로 아래로 해가지고 포장해 줄게요. 아이고, 이제 날씨가 이제 덥네요. 이제 패딩 같이 생긴 거는 못 입을지도 모르겠어요. 한국 날씨는 어떤가요? 으야! 보이나? 이렇게 해야 되나? 그 다음에 반대쪽에도 똑같이 풍선을 담아줄게요. 이렇게.
자, 이제 저희 마이도몰에서는 이제 가능하면 단일 제품 구매도 좋지만요. 예, 저기 뭐야, 합배송으로 같이 주문을 하셔서 좀 고객님들이 득을 좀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마이도, 아, 그렇군요. 날씨가 다시 추워졌군요. 여기는 비 안 오니까 다행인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언제나 건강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이게 뭐냐? 아까 뭔 이야기했죠? 아, 그래요. 그래서 <clears throat> 마이도몰 이외에 070-8019-0920번으로 따로 미니무역 의뢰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고객님이 계셔서 상담을 했었고요. 계속해서 이런 부분에 대한 규모를 좀 키워나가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마진 이런 것보다도 안전하게, 그리고 고객님이 좀 편하게 주문하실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좀 구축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070-8019-0920 혹은 비즈니스 카카오톡 마이도로 연락을 주셔서 원하시는 상품이라던가 필요하신 제품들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제가 가능한 한 빨리 견적 뽑아가지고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부분 좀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히터도 포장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엣지 봐봐요. 그 소리가 이게 쇠 소리가 아니에요. 쇠 소리가 아니라 이게 풍선이에요. 이걸 농구도 해도 돼요. 다다다다 다다다다 이렇게. 그렇죠. 나쁘지 않죠? 은근히 무겁네. 뭐 멘트를 주셨네요. 뒤에 이불 위에 이상하게 생긴 거. <laughs> 아, 저거요. 이불인가요 하시는군요. 고맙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생긴 쿠션 같은 건데요. 싸다고 하나 샀는데 의자에다 두기에는 좀 너무 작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게 어떤 식이냐면, 예, 제가 어떤 친구한테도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이렇게 쿠션을 두고 이렇게 두는 거예요. 짠. 이게 이제 너무 작아요. 얘는 너무 작고 이게 조금 쿠션이 좀 더 크면은 이제 목까지 이렇게 쿠션이 오거든요. 이렇게 막 하고 나서 이렇게 핸드폰 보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런 용도의 이제 쿠션인데 얘는 좀 작금해서 허리 쿠션 같은 느낌의 물건인 거 랍니다. 근데 제 의자에 쓰기에는 약간 사이즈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쪽에 유기해놓고 있습니다. 저 이불도 양모 이불이어가지고 나쁘진 않았는데 날씨가 갑자기 따뜻해지면서 별로 필요가 없어져가지고요. 아, 잠깐만요. 생각해보니까 너무 덥다. 웃도리만 잠깐 벗을게요. 아, <laughs> 웃어주시니까 좋네요. 마이도몰입니다. 마이도몰. 네이버 마이도몰 쪽에서 직구 의뢰해 주시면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요만한 사이즈인데 이게 이제 카메라로는 좀 감이 안 오죠. 이렇게 보면 한 1m 한 40cm 이 정도 되는 약간 그 정도 높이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 쇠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애초에 자기 혼자 이렇게 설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해서 사실 포장 자체가 막 그렇게 빡빡해야 되는가는 잘 모르겠어요. 어차피 얘네들도 미치지 않은 이상 이걸 막 던지면서 운반을 하지 않을 거라서 혹시 모르니까 또 열어볼게요. 위쪽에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쇠로 돼 있는 지붕 부분이 보이네요. 일단은 풍선 불어든 게 있으니까 얘들을 한번 집어넣어 보려고 노력을 해보죠. 이렇게 풍선들 가져왔고요. 약간 회복 안 되면 좀 조그만 놈들로 잘 되네. 하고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좀 포장이 그래도 좀 더 안전해지겠죠? 네, 위에 뚜껑 쪽 닫아주려고 조그만 풍선 하나 불어올게요. 자, 이게 직구를 해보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딱 생각을 하시겠지만은 저기 뭐야, 이런 식으로 직구 제품들을 포장을 해서 보내는 데가 솔직히 거의 존재하질 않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거의 저희 가게에서 밖에 이 정도 수준으로 포장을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직구 물건을 좀 구매하시고 싶은 게 있다 하면은 저희 마이도몰을 이용해 주시고, 혹시 저희 가게에 필요하신 제품이 없다 그런 경우도 분명히 있겠죠. 저도 이제 뭐 가능한 한 물건을 많이 올려놓곤 하지만 한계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던 전화번호 070-8019-0920 혹은 카카오톡 마이도에다가 연락해서 필요하신 제품 말씀해 주시면은 뭐 한두 개인 경우에도 괜찮고요. 5개 이상 되게 되면은 제가 뭐 저는 아까 말한 쿠션이라든가 이런 짜잘한 물건 같은 것도 같이 금액대에 맞춰가지고 서비스로 또 하나 이렇게 사서 보내드릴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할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부분이 있으면은 아까 말씀드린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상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 빨리 포장 마무리하자. 자, 이제 맨 위쪽에도 풍선을 닫아놨고요. 이렇게 포장을 하고, 이쪽에 여기가 풍선들이 아마 둘러싸고 있겠죠. 뭐 이건 애초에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애초에 쇠덩이라서 그렇게 무겁진 않은데요. 아이고, 이 바닥 부분은 자체적으로 스티로폼 포장을 해놔가지고 크게 또 다시 포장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애쉬트레이의 트레이 그런 소리니까 이건 뭐 제가 잘못한 거 아니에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 이제 포장을 해야 될 제품들 4가지의 포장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이거 아까 칼 하던 거 하면서 이제 마무리 할게요. 뭐자, 안 좋을 것 같은 거. 어떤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게요. 좀 불안전한 것 같나요? <laughs> 이거 아까 저기 영상에서 이제 했듯이 안쪽에다가 저희들 맨날 쓰는 그 에어쿠션 백을 넣어놨어요. 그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상품들 같은 경우마다 다 틀려요. 이제 너무 조그만 제품 같은 경우는 택배하는 사람들이라던가 이제 화물 해운하는 사람들이 던질 수가 있는데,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던지기도 좀 애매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혹시 넘어졌을 때 대비해가지고 이쪽 상부, 그 다음에 양 사이드 쪽에다가 지금 다 아까 풍선을 집어넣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이 제품 자체가 먼저 해를 입을 경우는 별로 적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혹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하면은 저희 마이도몰에서 직접 주문을 주시면은 저희가 언제나 이렇게 보내는 상품은 라이브로 포장하고 있으니까요. 그 부분에서 다시 한번 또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끝나고 이제 아까 있었던 그 닌자 소드 마무리할게요. 해보자. 사실 생김새가 좀 안 예쁜 게 지금 그러네요. 안타깝게도 안쪽에다가 너무 쿠션으로 넣을 걸 많이 넣어가지고 기존 상자 사이즈로 좀 빠듯해요 지금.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예. 하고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해서 안 보이나? 네, 이렇게 해서 아까 닌자 소드도 포장 마무리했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테이프로 그냥 다 둘러버렸거든요. 자, 오늘 현재 이렇게 해서 포장할 게 4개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또 빠르게 또 오늘의 방송이 끝나버렸습니다. 아이고야, 안타까워라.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저를 더 고생시키고 싶고 더 방송을 또 오래 하게 하고 싶다면은 지금 바로 마이더몰에서 그 상품을 구매해 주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시작한 지 24분 만에 이렇게 빠르게 방송이 종료가 될 각이 나왔어요. 혹시 해외 직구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던가 물어보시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은 물어봐 주시고요. 제가 30초 정도 있다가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laughs> 뭐 크게. 그치? 오케이. 네, 그러면은 오늘 이 정도까지 하고 방송 종료하도록 할게요. 네, 언제나 감사하고요. 네, 해외 중국 현지에서 이제 사업하고 있는 한국인이고요. 예, 어찌됐건 해외 직구 물건들 가능하면 저렴하고 그다음에 안전하게 보낼 수 있도록 언제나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거 언제나 라이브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희 마이도 이제 구독해 주시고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언제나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마이도 몰이었습니다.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 바이바이.